Baby, come get close to me. When you're near, it makes me weak, I know. 'Cause you break my borders down. Feel the rush of the energy, intoxicated feelings coming over me, and so I really need you, need you now. My head is spinning, I think I'm losing my mind. Heart is racing, getting out of time. No more chasing, I really need you here tonight. Wrong or right, just let it be. Wanna touch, you need to set it free. Wanna touch, you need to set it free. Embrace.
No, I'm just showing here. Beautiful, peaceful, quiet. 아주 우리가 미국에서 말하는 시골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단독으로 무인도 비슷하게 여기에서는 차가 통행하지 않고 배에서만 통행하는데 각각 집마다 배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침에 저기서 커피 받고 우리 친구들이랑 어저께 다 모여서 수다 떨고 저는 이제 산보 중이에요. 아름다운 view. 아주 평화스러운 공간. 이렇게 보기만 해도 이렇게 힐링이 되죠.
I can't seem to look Away. I'm hanging on what you say. I wanna know.
여기가 끝이네요. 산꼭대기. 자, 그리고 지금 가는 데는 마트인데요. 이 섬에서 아까 말한 그 음식점 한 군데, 그리고 마트도 여기 한 군데랍니다. 아주 자그마한 마트요. 완전히 자연 그래도. 바닷가로 가는 중. 저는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자, 여러분, 산보 갔다 왔는데 짧은 산보. 근데 밑 바닥 보이죠? 물이 이렇게 깨끗해요. 부두인데도. 저희는 이제 서서히 준비해서 저희 집 쪽으로, 동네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커디 형크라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배로 1시간 정도? 여긴 되게 또 유명해요. 커디 형크. 그래서 이제 여행객들보다 많이 매년 오시는 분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저는 저희 친구들하고 배를 몰고 한 4, 5개 전부 다 저쪽이 전부 다 우리 친구분들인데 저희 아저씨. 그래서 하루 이틀 이렇게 와서 수다 떨고 마시고 평온하게 이렇게 주말을 지내고 합니다. Yeah, video. 그래서 아까 운동 걸음으로 다 이렇게 갔다 왔는데도 한 바퀴 이쪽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한 거진 뭐랄까 30분 안에 다 돌을 수 있어요. 되게 평온하죠. 다음에 저희들이 오면 이제 저쪽 섬으로 한번 걸어갈 예정이에요. 자, 이 친구들 이제 전부 다 이제 떠날 준비하고 또 다른 분들은 또 다른 목적지로 간다 그러고 저희는 이제 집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I can't seem to look away.
I'm hanging on to what you say. I wanna know you.
뉴 베퍼에 왔습니다. 뉴 베퍼. 와, 아주 오래된 도시죠. 뉴 베퍼. 점심 먹으러 잠깐 들렸습니다. 와, 큰데 색깔 되게 이쁘다. <laughs>
Makes you wonder.